안녕하세요. Bifrost 대표 박도현입니다. Bifrost는 블록체인 어플리케이션, DApp이라고 하죠. 그리고 Ethereum, 트론과 같은 프로토콜 사이에서 미들웨어를 만들어주는 프로젝트입니다. 저희가 지향하는 바는 지금 현재 DApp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, 즉 하나의 프로토콜 위에서 작동해야 한다는 그 한계점을 극복해주기 위해서 두 개 이상의 프로토콜들을 연결해주고요. 거기서 각 장점들을 뽑아 쓸 수 있게 해서 DApp들이 좀 더 사용자들에게 원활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. 저희가 바라보는 블록체인의 미래는 Bifrost를 통해서 DApp들이 원활한 환경을 유저에게 제공함으로 해서 실제 많은 사람들이 블록체인인 줄 모르면서도 DApp들을 쓸 수 있게 되는 분산화의 강점과 token economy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DApp들이 활용화되는 그 시대가 바로 저희가 꿈꾸는 미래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